오토캐드 필수 명령어 PROPERTIES 특성창에서 선형 치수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선형 치수 DLI space 첫 번째 점 클릭, 두 번째 점 클릭, 치수를 놓을 지점 클릭을 하겠습니다. 그럼 치수의 이 숫자를 치수 문자 또는 치수값이라고 하고 아래쪽에 이 선을 치수선, 양 끝에 있는 이 삼각형을 화살표, 양 끝에 있는 이 선을 치수 보조선이라고 합니다. 그럼 컨트롤 일 번을 눌러서 특성창을 열겠습니다. 치수를 클릭을 하고 헷갈리니까 일반 항목에 있는 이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숨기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도 숨기고 선 및 화살표 항목에서 화살표 일 번, 이 번 번호가 있는데요. 처음에 클릭했던 지점이 일 번, 두 번째 클릭했던 지점이 이 번입니다. 그러면 화살표 일 번 클릭을 해서 아래쪽에 작은 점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화살표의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치수선 일 번 클릭을 하고 끄기로 바꾸겠습니다. 그러면 치수선이 숨겨지게 되고 치수 보조선 일 번 클릭을 해서 끄기로 바꾸겠습니다. 그럼 치수 보조선이 숨겨지게 됩니다. 그 다음 왼쪽의 항목들을 숨기고 일 차 단위 항목에서 치수 머릿말을 클릭을 하고 퍼센트 퍼센트 C 그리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치수값 앞에 문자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밀도를 클릭을 해서 영 점 영을 선택을 하게 되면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표시할 수 있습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캐드신 채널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